여러분, 저 됐어요.
오서충주 여행 프로젝트에 선정이 되었어요.
저는 자랑스러운 한복 전공생이니 한복을 만들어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원래 제작 과정을 진지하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작업하다 보니 너무 노잼이라 그냥 빨리 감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만들고 있는 건 배자라는 한복이에요. 배자는 저고리 위에 소매 없이 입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덧옷으로 우리나라 한복의 한 종류입니다. 강력한 한파가 몰아닥치고 있어서 방한용품을 만들어서 가려고 합니다.
저 제법 가위질 잘해요.
이랬던 재료에서 이렇게 얼렁뚱땅 털배자 완성입니다. 재료가 조금 남아서 볼기도 만들었어요. 한복은 예전에 한복 디자이너님께 받았던 거 입을 거예요.
저 예전에 한복 패션쇼도 섰어요.
한복 코디는 이렇게 됩니다.
얼렁뚱땅 여행 준비 중.
저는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충주로 출발했어요. 충주는 역시 사과가 유명합니다. 버스터미널에서도 기념품을 팔았습니다. 참고로 저희의 1일차 일정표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충주터미널에서 숙소로 버스 타고 이동해야 하는데
문제는 이놈이 안 온다는 겁니다.
버스가 안 와서 걸어가기로 했을 찰나
그러게, 그냥 걸어갈까? 오케이, 그냥 걸어가자.
기적적으로 버스가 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사랑해요, 기사님. 무사히 버스 타고 이동했습니다.
우와. 차가워?
어, 싫어.
좋아? 아, <laughs> 냅다 버리네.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여기 아니야? 매표쇼? 매표쇼? 매표쇼.
카페인데?
아.
너무 넓어서 입구를 못 찾았어요.
아, 저쪽인 것 같아.
활옥동굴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간단한 한복 룩 설명 타임.
안녕하십니까? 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든 아 볼띠 그리고 리슬 말해주는 네, 리슬에서 당첨돼가지고 만든 넥타이로 이렇게 매가지고 딱 해서 이렇게 바지랑 레이어드를 해봤어요.
아, 예쁩니다.
아, 가방도 알려주세요.
아 가방이요? 가방은 한복 원단으로 만든 가방인데요.
아주 편하고 친환력이 좋아요.
어, 좋습니다.
시트로마트로 쓰기 좋아요.
놀이개 전에 리폼했던 거 끈으로 만들었고 전다후장형 치마 해가지고 아마 파평윤씨 치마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파평윤씨 치마 했던 거 만들어서 지금 레이어드 해서 입었습니다. 안에는 기모 바지 해가지고 따뜻하게 입었고 요거는 강아지 가방.
요시다. 요시다.
좋습니다.
강아지 가방입니다.
좋습니다.
Good.
좋.
안녕. 네, 볼기를 같이 만들었고요. 볼기의 톤에 맞춰서 저고리 남자 저고리를 입었습니다.
오.
그리고 패딩 치마를 만들어가지고요. 안에 기모 바지랑 어그부츠랑 그리고 패딩 치마까지 해서 아주 귀여운 소녀소녀한 룩을 만들었습니다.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볼기, 볼기 옆에 보여주세요.
금박 금박.
아, 금박, 박쥐, 박쥐 모양 금박도 찍었습니다.
금방, 박쥐, 박쥐. 오, 귀여워. 내일도 보여주세요.
아! 제가 옥색 반지에 맞춰서 이렇게 옥색깔로 네일 아트도 했습니다.
오.
이빨이다.
와, 이빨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네.
가자.
동굴에 들어가기 전 쇼츠를 찍고 가려고 합니다.
아니면은
그런데 문제는 제가 몸치라는 겁니다.
착 아니 어, 어.
조금 심각한 몸짓.
아, 오케이, 오케이.
모르면서 뭘 알겠다고 하는지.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래 뚱 짝
그럼 내가 이렇게 해야겠네.
아, 오케이, 나 신어줘.
알았어 하나 둘 셋 뚱 짝
언니 왜 그래? 미안해. 몸 치여서. 미안해, 몸 치여서.
아니면 이렇게 뚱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다리를 하고 짝 해도 돼 그래 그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답은 잘합니다.
하나 둘 셋 뚱 짝 뚱 짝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얼렁뚱땅 쇼츠 완성.
쇼츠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움직일 줄 몰랐어?
들어오면 공룡이 바로 맞이해줍니다.
활옥동굴.
활옥광산은 1900년대부터 100년 동안 활옥, 백운석 등을 채광하던 광산입니다. 한때는 아시아 최대 규모였다고 합니다.
오, 우와.
동굴 안에 중간중간 옥새공품이 보입니다.
금이다. 어, 세공한 거야? 오, 미쳤다. 얼마일까?
5단이지 않을까?
아니, 오.
권양기가 뭔가요?
관향기가 뭘까?
권양기란 무거운 광물을
권양기는 무거운 광물을 위로 이동하기 위한 설비라고 합니다. 저희는 차례로 150, 300, 500을 받습니다.
뭔가, 뭔가.
줄을 감아서 광물을 끌어올리는 기계래요.
아, 아, 그러면 여기에다 줄 걸어가지고 끌어올리는 건가?
보다.
음, 아, 그럼 저, 저걸 자꾸 이렇게 돌리는 것 같은데, 사람이?
어, 그런가 보다.
음.
호로로로로.
그래서 뭐해?
왜?
와우, 여러분 500마력 권양기입니다.
와, 뭐야? 미터라고? 개빠르다.
남기하고. 크다.
개, 진짜 크다. 아, 근데 좀 약간 너무 커서 무서워.
응. 약간 핵 원자력 발전소 같지 않아?
어.
막, 어, 근데 약간 게임에서 볼 것 같은 거 좀 보는 느낌?
아, 어.
와.
와, 아, 여기 또 불도 들어왔나 봐.
어, 근데 150 뭐지? 권양기? 마력?
우와!
동굴 안이 어두워서 너무 무서웠어요.
엄마야.
엄마야, 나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
아, 이렇게. 우와!
우와.
신기하다.
쏟아져 내려오면 어떡해?
아, 여기서 조정을 하네요.
인명사고.
어,
아, 이게 이동수단이래. 그 광부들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아,
아,
엘리베이터 같은 역할인 것 같아.
준수 상황 같은 게 있어.
우와.
운전 전에 체결 상태와 주유 상태, 자동 제동 장치 및 안전 장치를 필히 점검해야 한다. 그거 나도.
옛날 글씨체다.
어, 맞아, 맞아.
진짜 탄 거.
그때는 손수 다 이렇게 작성했잖아.
맞아. 아.
은행도 저런 거 가면 저렇게 적혀있고.
이게 리
좀 더 걸으면 완전 분위기가 다른 곳이 나옵니다.
우와. 오!
어, 여기 와봐.
와! 와, 미친.
대박인데?
우와.
와, 어, 무섭다.
와, 이거 설마 아까 그 몇백 마일 거기 아니야?
어, 그 이어져 있는 건가 봐.
우와. 사과 냄새나.
역시 충주에서 그런가? 사과 냄새가 나네.
아, 역시 충주는 냄새가 나서 사과 냄새가 나.
아, 역시 충주는 사과 냄새가 나나 봐. 아, 근데 우리 그 배 못 타는 게 아쉽긴 하다.
어.
배 탔으면 이뻤을 텐데.
왜 안 된대?
그거 지금 추워가지고.
아. 야, 나도 해볼래.
얘들아, 뛰지 말라고 얘기 못 들었어? 뛰지 말라고요. 그래, 이렇게 조심스럽게 걸어.
네. 아, 선생님.
선생님, 보안경 차셔야 돼요.
선생님. 보안경 차셔야 돼요, 선생님. 어디 갔어?
진짜 줄 알았어.
보안경 어디 갔어?
보안경.
와, 신기하다.
아, 또, 아, 박씨. 아, 또, 또. 아이, 아, 뭐, 못 꼈어.
장갑 끼셨어?
장갑은 꼈는데 안경은 어디 갔어? 아, 끼시라니까.
우와.
이걸 약도 좀 어, 갈고, 어.
어?
저거, 저 현대문물이야.
<laughs> 저거 현대건물이야.
혹시 내가
<laughs> 저건 오로지 하나, 와인이다.
탈락.
너무 투명한데요? 아, 투명하다, 투명해.
술을 내놔라.
여기 소원의 탑이고요.
오,
소원?
네.
저 위에 진짜 새야?
아, 이번 연도, 이번 연도 졸작 잘하게 그 졸이 없는데요?
네, 그냥 소원탑이라고 하면 돼.
그냥 빌어.
제가 기독교지만요, 제가 기도를 드릴게요. 저희 패션쇼,
아, 기하다, 기해. 기독교 기도.
네.
기독교 얘기도.
기독교의 기도. 아, 저희 패션쇼 합격하는
기특하게도 졸작쇼에 대한 기도를 드렸어요.
저희 졸작 무사히 잘 끝내게 해주세요.
우리 저거, 저거 아이스크림 먹어보자, 이거.
네. 좋아.
오!
난 바닐라 먹을래.
궁금해.
어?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바닐라를 드시겠습니까?
아니, 근데, 야, 와- 와사비를 못 먹습니다. 여기가 이제 보트 체험장.
다들 북초코 먹지 마. 이거나 먹어야 돼.
충청쿠.
어.
이게 바로 충청쿠지.
여기가 보트 체험장입니다.
아,
어? 맞아?
어? 맞아? 이게?
보트 체험장. 철갑상어를 키우며.
물이 엄청 깨끗했어요.
우와, 설마 상어 살구지요.
어, 얘가 상어다.
오. 우와.
얘가 상어고 제가 송어네.
서로 안 잡아먹을까?
잡아먹지 않을까?
네? 그럼 같이 안 두지 않을까?
그냥 잡아먹으니까 같이 둔 거 아니야?
오.
먹이로?
자, 이제부터 서로를 죽여라.
찾아보니 플랑크톤이나 작은 동물을 먹는다고 합니다. 드디어 와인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어.
대박.
우와.
카페 안에는 예쁜 수족관들이 많아서 사진 찍기 좋습니다.
오, 야, 되게 느낌 있게 나온다.
이쁜데?
진짜 예쁜데? 너는 이름이 뭐니?
큰 붕어.
어, 이뻐. 진짜 못생겼다.
와, 그러지 마.
어.
우리 상어 들어.
맞아, 우리 상어 들어. 듣지 마.
얘, 근데 얘 뭔데?
어딜 막아줘야 돼?
얘 뭐 하는 앤데?
수족관이 너무 예뻐서 배경으로 각자 사진 몇 장을 찍었습니다.
아, 스파클링 와인.
아,
아, 이 와인이었어? 나 음료수인 줄 알았어.
어. 여기는 와인, 저기는 가?
아, 와인은 음료수다?
아.
아, 와인은 음료수다?
와.
와,
몇 병? <laughs> 몇 병 마시세요?
너 그거 와인 마시고 운전해봐. 법이 알아, 알게 해줄 거야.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와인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럼 우리 이걸로 한 병 할까?
응.
자, 그럼 이걸로 한 병, 네. 반려돌이야?
활옥동굴 기념품 가게에 들렀어요.
되게 황당하다.
귀여운 반려돌이래요.
근데 귀엽다.
15,000원이야. 와, 너 진짜 귀엽다.
야, 옷이 너무 귀여워. 모자가 진짜. 어, 야, 이거
내 옆을 지켜주는 하나뿐인 친구.
귀엽다.
옆에는 돌로 만든 돌마을도 있었어요.
쟤 뭐야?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여웠습니다.
너무 귀여워.
너 그럼 이거, 이거 그, 너 돌대가리야 그것도 욕 안 되겠다.
너 돌대가리. 귀여워.
진짠데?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돌임.
저 연예인 만났어요.
와, 슈퍼스타다. 진우.
슈퍼스타 진우.
진우. 뭐 구매하셨어요?
저 공주 주려고 레몬 손수건을 샀는데요. 원래는 사과를 사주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상남자다운 레몬을 샀습니다.
여기서 공주는? 여기서 공주가 누굽니까?
아, 공주는 저의 남자친구를 칭하는 애칭입니다. 제가 한번 뜯어볼 거고요. 음. <laughs> 예. 음, 땀을 잘 흡수할 것 같은 린넨입니다.
그거 회사에서 쓰라고 할 거죠?
네, 이거 솔직히 내가 분홍색 사려다가 이거 샀는데 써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강제로.
저희 선물입니다.
근데 귀여워. 잘 샀어.
귀여워, 맞아. 귀여워. 회사에서 써야지.
응.
회사에서 그거 밥 먹을 때 목에다 꼭 걸라 그래.
네?
이거 유아 식탁보 아니야?
그 옷에 흘리면 안 된다고 목에다 꼭 걸라 그래.
어. 아, 상남자는 흘리지 않지.
어.
그러면.
이게 애플파이라고?
애플파이와 아이스크림을 시켰어요.
아, 이게 배신자가 하나 있는데요.
어허.
어허. 와사비를 먹지 않다니.
여기 와서 바닐라를 먹다니.
음, 맛있다.
당신 귀여우면 끝이야?
너 귀여우면 다야?
아, 귀여우면 다야?
귀여우면 다야.
마. 어!
진짜 와사비만 어 진짜로?
진짜 와사비 맛이야. 어, 맛있어.
근데 맛있어. 오.
한 입 해볼래? 아, 아니야?
음.
알겠어.
미, 미안.
신기해. 배신자 녀석.
음, 음, 냠냠.
근데 맛있는데? 아, 또 이걸로 먹어야겠다.
안주거리 구매를 위해 충주자유시장 도착했습니다. 안주거리로 튀김과 만두 구입했습니다.
오, 어, 고양이, 귀여워.
어, 진짜, 허,
아니, 어디?
어, 밑에도 있어. 그 아래 아래.
어, 고양이. 고양이, 안녕. 어, 귀여워.
고양이의 보은이다.
어, 아름다워.
아.
고양이한테
구애를 하는 여자.
구애를 하는 여자.
귀여워. 고양이 최고야. 고양이가 이렇게 있는 충주시?
근데 우리 아무것도 안 기다리는데 뭘
꼭 한번 오세요.
와, 미쳤다.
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하린이 신발에 문제가 생겼어요.
바로 이렇게요.
와, 신발. 신발 저.
야 말할 것 같은.
음.
문제가 생겨도 마냥 즐겁습니다.
그리핀도르. 아, 미친. 아, 미친. 어떡해?
어.
충주로 놀러 오세요.
홍보도 잊지 않는 우리 하린이.
아.
아, 내 다리, 내 신발.
아. 어떡해?
여행까지만 신고 버렸다고 합니다.
행복한 충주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저녁을 먹기 위해 별중원 닭갈비로 이동했습니다.
승리 하고.
여러분 이게 3인분이래요.
왜 이렇게 커? 어, 짱 크다.
여러분 여기 미쳤어요.
반찬이 너무 잘 나와서 놀랐습니다.
이게, 이게 3인분인가?
사실 음식 비싼 거 시킨 줄 알고 놀랬어요.
따라따라.
여자는 자고로 밥배 술배가 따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장에서 사온 안주와 와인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언니 왜 다 막아요? 오!
어, 어떻게 욕 가는 거지?
어, 그렇게.
오!
오.
아니, 내일, 내일 룩은 일단 전통 한복 다 같이 입을 거니까 아무래도 저, 전통 한복.
뭐라고요?
아, 컨셉. 한복 컨셉.
컨셉? 아, 전통 한복 컨셉?
응.
아, 진짜, 진짜, 진짜 그 추운 북쪽 지방에서 입을 것 같은 한복.
음.
북부대공 한복이랍니다.
어.
북부대공 한복인가요?
한마디로 북부대공 한복이랍니다.
음.
서영이는
나는 해바라기 컨셉이어가지고.
와 햇살 여주와 북부대공?
와?
와 이거 된다.
왜냐면 <laughs> 그 노란 치마를 만들었는데 내가 노란 톤이 잘 맞더라고 다행히.
음.
어.
음.
근데 머리가 갈색이라 촬영을 할 때 치마를 이 다닐 땐 입고 다니다가 촬영할 때는 얘를 벗어서 머리 위에 올릴 건데 그러면
오.
음,
딱 그 노란 배경에 갈색 머리가 딱 되면서 아 해바라기 같을 수 있겠다.
음,
그래서 일부러 화장품도 코랄색으로 약간 웜한 색으로 네, 둘 다 가져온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웜한 걸로 한다는 거.
두 분이서 잘, 잘해보세요. 북부대공이랑 햇살 여주 이거 되는 주식입니다. 여러분.
님은요?
님은요?
저는요, 음, 저는 일단 누비로 된 보라색 저고리에다가 보라색 갈래치마 그리고 그 갈래치마 안쪽에 네이비 치마를 입을 건데 그냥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겨울이랑 잘 어울리는 컬러들 차가운 칼, 컬러여가지고 제
네. 음. 음.
음.
퍼스널과 잘 어울리는 컬러여서 촬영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이제 악영영이.
음. 난 되게 수국 같다고 생각했어.
아 수국? 아 수국! 아 수국 괜찮다.
음. 되게 따뜻한 수국 같다 생각했어.
음.
다음 영상에서 전통 한복으로 만나요.
안녕, 뿅!